사회적협동조합 강서나눔 돌봄센터는 돌봄 종사자들의 안정적 일자리는 물론 지역사회 내 도움이 필요한 분들에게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며 사회적 가치를 실현합니다.
돌봄 종사자라 하면 뭐 요양보호사, 활동지원사, 사회복지사를 이제 가리켜 저희 돌봄 종사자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이제 그분들이 현장에서 일하시는 그 모습들을 바라봤더니 너무 열악하신 거예요. 이러한 부분들이 실제 이제 해결해야 되는 이제 문제로 부각되기 시작을 했죠. 그래서 우리의 어떤 이런 문제들을 우리가 좀 같이 해결해 보자라는 좀 마음들이 이제 함께 하게 됐고요. 그래서 2015년 10월에 저희가 이제 돌봄 종사자들의 그 안정적인 일자리와 처우 개선을 위해서 보건복지부로부터 인가를 받아서 시작되게 됐습니다.
돌봄 종사자들의 마음과 뜻을 모아 2015년 설립된 사회적협동조합 강서나눔 돌봄센터는 조합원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돌봄 전문가들의 노력으로 2022년 현재 300명이 넘는 전문 돌봄 종사자들이 활동하는 건강한 돌봄 기관으로 발전을 해왔습니다. 또한 조합원들의 땀방울이 결실을 보아 2018년부터 3년 연속 서울시 사회적 경제 우수기업 선정, 2019년 우수사회적협동조합 선정, 2020년 사회적 가치 측정 평가에서도 탁월이라는 높은 점수를 획득하며 국내 여러 공인기관으로부터 신뢰받고 인정받고 있습니다. 돌봄의 진정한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 사회적협동조합 강서나눔 돌봄센터.
몸이 불편하시거나 한 분들을 우리가 그냥 케어 해드리고 얘기도 들어주고 또 반응도 해주고 공감도 하며 그런 식으로 이제 어르신들을 케어하고 있어요.
보통 한 가정에 3시간, 3시간씩 나와요. 근데 지금 저는 두 가정을 하고 있어요. 요양을. 그리고 활동보조 한 가정. 해서 세 분을 모시고 있어요. 일이 그러니까 이제 가정마다 다 틀려요. 음식이고 뭐고 막 다 해서 드려야 되는 분도 있고 그냥 기본적인 거 간단하게 하면서 이렇게 말벗하고 산책해드리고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 분도 있고.
어려운 거는 솔직히 어려운 거는 많아요, 선생님. 그래도 웬만하면은 내 동생처럼 내 언니처럼 그분들이 뭐가 필요한 건지 뭐가 불안한지 그런 걸 좀 많이 들어주려고 해요, 저는.
그러니까 내 부모라고 생각을 먼저 이제 하면 내가 이렇게 잘 최선을 다해서 해드려야 되겠다 그런 심정으로 좀 해요. 그러니까 어르신들이 더 잘 알아요.
뭐 가식으로 하는지 진심으로 사랑으로 당신들을 대하는지 너무 잘 알아요. 내가 막 형식적으로 뭐 시간만 때우고 뭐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거하고, 아, 이 사람이 정말 내 가정에 와서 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구나, 이런 것들을 너무 잘 하셔요.
금요일 이렇게 되면은 안 좋대요. 이제 이틀 동안 못 보니까 주말 되면 막 기다려지고 이제 월요일을 기다리고 이런 것도 있고, 화곡동 어르신 같은 경우는 가끔 한 번씩 이제 제가 막 이렇게 해드리고 이제 가잖아요. 가면 막 제 생각을 하면서 저기 눈물을 흘리신다고 하더라고요. 고마워서. 그런 말 할 때는 조금 찡하고.
일자리 창출이라든가 뭐 내가 뭐 어르신하고 관계에 무슨 일이 있다 그러면 센터에다 전화해서 그것들을 다 해결해주고,
진짜 집에 가서도 얘기 못하고 뭐 우리 애들이나 뭐 우리 친구들한테도 얘기 못한 거 저는 또 이러고 다른 사람한테 얘기를 절대 안 하거든요. 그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게 담당 우리 센터예요, 선생님.
그래서 우리가 일을 하는 거죠. 우리가 어디에 하소연할 수 없잖아요. 너무 막 억울한 일을 그 어르신들이 특히 치매 환자들은 너무 막 이게 막 억울한 그 누명까지 쓰이고 할 때에 우리는 어디서 하소연할 수도 없고 공단에 가서 일일이 전화하고 공단에 가서 뭐 얘기할 수 없잖아요. 이게 센터를 통해서 이런 이제 일들을 얘기를 하면은 또 많이 좀
한 70까지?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모르겠어요. 이제 제 건강이 허락이 돼야죠.
제가 끝까지 할 거예요. 제가 정말로 내가 할 수 없을 만큼 내가 건강에 문제가 생긴 거 보니까 가고 싶어요. 하고 싶고 또 해야 될 것 같고.
건강, <laughs> 내가 건강에 따라주고 나를 필요로 정말 할 수 있을 때까지 제가 건강에 따라준 한 좀 계속 하고 싶어요.
항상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사회적협동조합 강서나눔돌봄센터. 우리는 돌봄 종사자, 이용자 모두가 함께 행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람 중심의 가치를 실현하며 돌봄과 일상의 모든 영역에서 시민의 삶에 도움이 되는 미래를 만들어가고자 합니다.
저희가 이제 돌봄 일을 강서구를 기반으로 한 10여 년 넘게 하다 보니 돌봄의, 그러니까 제도 안에서 그 혜택을 받지 못하는 돌봄의 사각지대에 계신 우리 장애인분들이나 어르신분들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분들을 좀 바라보면서 저희가 강서구에 바라기는 돌봄의 사각지대를 좀 최소화하고 돌봄으로 인해서 좀 따뜻해지는, 따뜻한 강서구가 되기를 좀 희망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우리 그 강서나눔 돌봄센터가 주요하게 좀 그런 몫을 좀 차지하고 싶은 그런 작은 소망이 있습니다.
지역에서 사회적 가치를 실천하고 건강한 사회를 만들며 함께 성장해 나아가는 우리는 사회적협동조합 강서나눔 돌봄센터입니다.